흑자랑 스파링 신청 가능하나요? 영구 차단하겠습니다. 미리미리 차단해버려야 돼. 싹수를 아예 끊어버려야 돼. 어, 내가 진짜 누군가랑 맞짱을 뜨게 된다 치자. 그래서 뭐 내가 운 좋게 이겼다 쳐. 체급발로 이겼다 치자. 그러고 나면 내가 멋져질까? 그렇지 않겠지. 근데 그보다 더 문제가 뭔 줄 알아? 그게 이제 짤들이 돌면서 격투기 유튜브, 뭐 이종 격투기 카페 이런 데 들어가. 헬스 유튜버 흑자 헬스, 뭐 구독자하고 맞짱 해가지고 올라온단 말이야. 그리고 내 영상이 조리돌림 되겠지. 아, 역시 헬스를 많이 해서 그런지 펀치 칠 때 속도도 좀 느리고 임팩트가 잘 안 되네요. 힘이 너무 들어가네. 어깨 힘 좀 빼야 되는데. 씨발, 이 어깨에 힘이 빠지겠냐? 너 같으면? 이 어깨에 힘이 빠지겠어? 힘이 빠질 어깨야? 당연히 어깨 힘들어가지고 말이라고 해? 이러면서 이제 조리돌림을 당할 거 아니야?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유명세를 얻고 싶은 어, 격투기 수련자가 나한테 시비를 걸러 오겠지. 야, 네가 그렇게 싸움 잘해? 어? 오송 케이티엑스역으로 나와. 이지랄 하겠지. 거기서 내가 이제 만약에 빼잖아? 빼면 이제 겁쟁이 되는 거고, 나가서 싸우면 지겠지. 격투기 어떻게 이겨? 격투기에서 어깨뽕 이렇게 안 나오잖아. 마찬가지로 헬스에서 격투기 못 이겨. 싸워서. 똑같은 거야. 근데 나는 그냥 겁쟁이 새끼 되겠지. 그러니까 애초에 싹을 잘라버려야 돼. 아무리 개족밥이 진짜 개족밥 같은 새끼가 맞짱을 뜨자고 해도 뜨면 안 돼, 이거는. 결국 내가 지는 싸움이 돼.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유튜버가 있잖아요, 여기에. 아무리 진짜 족밥 같은 새끼가 싸우자고 해도 절대로 맞짱을 뜨시면 안 됩니다. 결국 더 센 놈이 찾아오고 더 센 놈이 찾아오고 결국엔 김동현 아저씨까지 찾아옵니다. 결국엔 처맞게 돼 있어. 땅튜브 조언 감사합니다. <laughs> 야, 넌 해도 돼, 땅튜브야. 네 채널은 진짜 개족밥밖에 없다. <laughs> 내 웬만하면 혀를 내두르지 않거든. 네 채널은 진짜 어우 진짜 찐들밖에 없던데 진짜. 그 예전에 침착맨 아저씨 방송에 제가 약간 언급되면서 합방 각이 살짝 나왔던 때가 있거든. 근데 합방이 되지 않은 이유? 침착맨 아저씨 찌릿찌릿이 발동한 거지. 침착맨 아저씨는 찌릿찌릿 유명하거든요. 문제가 될 만한 사람들하고 합방을 안 해. 구독자들이 합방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도 딱 안 하는 사람들 나중에 보면 막 사고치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침착맨 찌릿찌릿이 굉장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저에 대해서 슬쩍 한번 찾아보고 흑자헬스 이 사람은 분명히 문제가 될 사람이다 해서 안 했을 거예요. 쎄하다 이런 게 있어. 위기 감지 능력 이런 거. 흑자형 마랑이랑 합방하는 거 보는 게 소원이래. 마랑 아저씨도 합방을 많이 한 스타일이잖아요. 나 빡빡이 아저씨도 합방을 많이 한 스타일이잖아. 근데 나한테는 나한테 해야 된다는 게 아니야 절대. 뭐 내가 뭐 자존감 개폭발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각조차 절대 주지 않는 이유가 뭐냐. 마랑 아저씨, 피지컬갤러리 빡빡이 아저씨 다 찌릿찌릿 발동한 거지. 흑자 헬스랑 엮이면은 어, 왠지 안 좋을 것 같다. 그 정도 사람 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대형 유튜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형 유튜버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위기 감지 능력, 위기 감지 센서를 가지고 있어야 대형 유튜버가 되는 거예요. 그들이 나랑 합방을 하지 않은 건 옳았다. 형 조준은요? 조준은 나랑 합방 두 번 했잖아. 걔 대형 유튜버 못 돼.
자, 한주먹 아저씨 나랑 합방 한번 했지. 한주먹 아저씨 대형 유튜버 못 돼. 위기 감지 센서가 없어. 헬창티비보다 더 열심히 컨텐츠 찍는 헬스 유튜버 있어요? 헬창티비보다 더 컨텐츠 고민하고 다양하게 컨텐츠 만들어내는 헬스 유튜버 있어? 없지. 근데 헬창티비가 왜 구독자가 아직도 이삼십만 딸일까? 나랑 합방했기 때문에. 나랑 합방을 해서 구독자가 안 오른다는 게 아니에요. 나랑 합방을 할 정도로 위기 감지 센서가 없다는 거야, 헬창티비는. 대형 유튜버의 조건 중 하나예요. 위기 감지 센서. 나랑 합방한 애 중에 대형 유튜버 된 애가 있냐고. 없다고. 예를 들어서 뭐 지기티비 아저씨, 지피티 아저씨, 그 나랑 약간 합방각이 있을 듯 말 듯 한 적이 있어요. 뭐 제 라이브 할 때 찾아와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래가지고 막말로 합방 한번 할래요 했으면 할 수 있는 각이었어요. 근데 그분들 나랑 합방 안 하고 대형 유튜버 됐잖아. 맞아 안 맞아? 어느 정도의 얽힘은 다들 비슷했어요. 뭐 한주먹 아저씨, 헬창tv, 조준, 지피티, 지기, 얽힘은 다들 비슷해. 근데 그 얽힘을 진짜 합방으로 만들어낸 애들은 대형 유튜버가 못 됐고 다들 백 퍼센트 확률로. 그 얽힘을 끊어낸 사람들은 대형 유튜버가 됐어. 다들 백 퍼센트 확률로. 공혁준은요. 공혁준도 흑자가 묻었습니다. 그래서 공혁준은 대형 유튜버가 될 수 없었어요. 근데 메시아가 나타났죠. 빡빡이 아저씨야. 흑자 묻은 걸 치료하려면 최소한 빡빡이 아저씨 정도는 나와야 돼요. 흑자 묻었어? 대형 유튜버 못 돼? 그거 치료해야 돼? 빡빡이 아저씨 정도 와야 돼요. 최소한 삼백만 유튜버 와야 돼. 난 피지컬 갤러리가 공혁준 같은 새끼들이랑 어울리면서 초대형이 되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함. 어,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피지컬 갤러리 아저씨, 빡빡이 아저씨가 오히려 공혁준 아저씨를 만나기 전까지는 지금 정도의 위세는 아니었어요. 공혁준 아저씨와 빡빡이 아저씨의 합방은 공혁준 아저씨만 이득을 본 게 아닙니다. 그 둘의 만남이 있기 전까지는 피지컬 갤러리도 백만 정도였어요. 근데 공혁준을 만나고 이백만, 삼백만까지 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음양의 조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빡빡이 아저씨 혼자 아무리 깨끗하고 밝게 빛나더라도 그 옆에 어둠이 없으면 얼마나 밝고 깨끗한지 사람들이 덜 눈치채게 돼요. 아, 빡빡이 아저씨 깨끗해. 어, 밝게 빛나. 아, 좋아. 여기서 끝. 근데 그 옆에 블랙홀 같은 어둠마저 삼켜버리는 검은 수염 같은 공혁준을 같이 놓고 보면은 와, 역시 빡빡이 아저씨 최고! 빡빡이 아저씨 대인배 최고 은인! 진짜 목숨 살렸다! 이게 나오는 거야.
빡빡이 아저씨 혼자만 있었으면 그렇게까지는 안 돼. 예를 들어서 빡빡이 아저씨가 공혁준 아저씨보다 먼저 선택했던 건 지기 아저씨예요. 지기 아저씨랑 합방을 먼저 시작했죠. 지기 아저씨하고 심으뜸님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크루 해가지고 방송을 많이 했어. 그때는 빡빡이 아저씨 막 구십만 백만이었어. 왠 줄 알아? 다 빛이야. 다 태양 태양 태양이야. 다 양 에너지밖에 없어. 다 플러스 긍정적인 에너지밖에 없어. 그니까 백만 정도에서 그쳤던 거야. 그것도 물론 대단하지만. 근데 거기에서 어둠마저 삼켜버리는 공혁준이라는 블랙홀이 나타나자마자 이들이 얼마나 밝은 존재였는지, 이들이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는지 사람들이 새삼 새삼 느끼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제 채널에서 왜 계속해서 강혁 같은 친구들을 디스코드로 초대해서 얘기를 걸까요? 왜 자꾸 찐따들을 연애 상담해 줄까요? 내가 빛날라고. 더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내가 덜 어두워 보이려고. 아, 이 세상에는 이 정도 신도 있어. 흑자 정도면 적당한 신이네. 이 세상에는 이렇게 해악한 아이들이 있어. 흑자 정도면 덜 악하네. 이걸 위해서입니다. 이걸 어디서 깨우쳤다고요? 삼국지. 삼국지. 다 삼국지 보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삼국지 보세요. 인생을 터득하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 빡빡이 아저씨 삼국지 세 번 이상 봤습니다. 침착맨 아저씨 삼국지 열 번 이상 봤어요. 삼국지 보고 그대로 따라하세요. 인생 실패하지 않습니다. 심으뜸이 빛이라고 흑자형, 심으뜸 흑자형이 까던 여자 운동 유튜버의 전형 아님? 전형이 절대 아니죠. 심으뜸님 스쿼트, 맨몸 스쿼트 그냥 앉은 자리에서 천 개 때려버림. 내가 그런 여성 헬스 유튜버들 깐 적 있나요? 맨몸 스쿼트 열다섯 개씩 삼 세트 하면 충분하다고 하는 것들을 깠지 내가. 심으뜸님 스쿼트 안 쉬고 천 개 해버림. 그런 헬스 유튜버를 깔 이유가 없죠 제가. 까고 안 까고는 운동 능력에 있구나. 저런 애들이 삼국지 안 본 애들, 삼국지를 안 봐서 이해력이, 독해력이 많이 떨어지는 친구들. 제 이문열 삼국지 두 번 깜빵에 쳐넣고 억지로 읽게 해야 돼요. 저런 친구들. 이해력이 많이 떨어져. 운동 능력으로 보는 게 아니잖아 새끼야. 관우 청룡 언월도가 씨발 무거워서 싸움 잘했냐 그럼? 사모가 길어서 싸움 잘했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씨. 그 정도 이해 능력이에요 저 친구는 지금.